지난해 상반기 호놀룰루의 범죄 발생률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방수사국에 따르면 지난 일월에서 유월 사이 호놀룰루에서 발생한 각종 범죄는 총 일만 육천삼백사십일 건으로 이천칠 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러나 가택 침입과 강도는 다소 증가했습니다. 상반기 발생한 범죄 현황을 주요 유형별로 살펴보면 살인 여덟 건, 일 급 성폭행 구십육 건, 강도 사백십팔 건, 단순절도 일만 삼백삼십사 건, 가택침입 및 절도 삼천칠십일 건, 차량절도 천칠백일 건, 방화 백팔십오 건, 폭행 칠백십삼 건 등입니다. 이천칠 년 호놀룰루의 범죄 발생률은 전년 대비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최근 사 년 연속 범죄 건수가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. 만약 지난해 하반기 또한 호놀룰루의 범죄 발생률이 하락한다면 이천팔 년은 연방수사국이 지난 삼십삼 년 전 범죄 건수를 통계한 이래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하게 됩니다. 한편 호놀룰루 경찰국과 사법부는 가택 진입, 절도 범죄가 증가한다는 데 주목하고 재산범죄 상습범과 마약 거래상 등을 대상으로 집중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